이웃집 투자가 로이드의 시드머니 일억 원 모으는 법 현실적인 전략과 꿀팁 대공개. 오늘의 목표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재정적 미래를 바꾸는 것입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일억 원 모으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일. 일억 원의 중요성. 일억 원, 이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자산 증식의 출발점이죠. 일억 원을 모으면 그 다음 이억, 삼억은 생각보다 쉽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복리의 힘이 작용하기 시작하거든요. 이. 현실적인 목표 설정. 하지만 일억 원이라는 목표, 처음에는 막막할 수 있죠. 그래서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먼저 일천만 원을 목표로 해보세요. 그리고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이렇게 단계별로 목표를 설정하면 어느새 일억 원에 가까워져 있을 겁니다. 삼. 수익 창출 전략. 시드머니 일억 원을 모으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수익원을 만들어야 합니다. 부업을 시작해보세요. 스마트 스토어나 유튜브, 블로그 같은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또 우량주에 투자하여 복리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죠. 지금의 작은 노력들이 미래의 큰 자산으로 돌아올 겁니다. 사. 절약의 중요성. 수익을 늘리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절약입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통신비나 교통비 같은 생활비를 절약하는 작은 습관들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절약과 저축이 자산 형성의 기본이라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오. 저축과 투자의 조화. 저축만으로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투자와 저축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정적인 저축을 기반으로 하되 복리 효과를 노릴 수 있는 투자 상품에 꾸준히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일억 원을 달성하고 나면 그 자산이 복리의 힘으로 점점 더 커지게 될 겁니다. 육. 동기부여. 일억 원을 모으는 과정은 쉽지 않겠지만 그 결과는 여러분의 미래를 완전히 바꿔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작은 습관을 시작하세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첫걸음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더 많은 재테크 비법을 원하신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